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곧 수요일 타코 이벤트가 진행하기 조금 전 시기라서 제 본 계정에 있는 시크릿 브레인갓 좀 옮겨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건 좀 안 쓰는 애들 먼저 빼고 나머지는 이제 화요일에 마저 다 뺄 겁니다. 일단은 여기 있는 브레인갓들은 웬만해서 그냥 다 집으로 들고 가주는 게 좋거든요.
Orcalero Orcalo.
아, 그리고 곧 브레인롯 나눔 이벤트도 할 거니깐요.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Espresso signora.
돈이 지금 없어가지고 이걸로도 돈이 약간 없어가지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이 친구 같은 이거 이 뭐냐 카스시토, 암튼 이 친구 이 G 우주 비행선 친구가 진짜 제가 좀 얻어보고 싶었던 거거든요.
Cacasito Satalino.
근데 이게 뭐 어디서 얻는지도 이게 그냥 나온지 몰랐거든요. 와, 이게 그냥 나오더라고요.
Sammini Spiderini.
그냥 게임하고 있다 보면은 중간에 나오는데 확률이 좀 낮아요. 그래가지고 저 친구 서버인가 구독자분 서버에서 들고 왔습니다.
Matteo.
일단 제 서버는 아니었던 걸로 기억해요. 제 서버이면 더 좋았어요. 일단은 좀 모아줄게요. 동생들 목소리는 안 들으셔도 됩니다.
Tralalero tralala.
트랄라레로 트랄랄라는 이게 지금 제가 유튜브에 올리려고 했던 1시간 동안 얼마나 많은 시크릿이나 브레인갓이 나올까 라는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분량이 진짜 찐으로 1시간 동안 계속 카메라 켜고서 찍고 있었던지라 편집하려니까 압축이 안 되더라고요.
Espresso signora.
그래서 그 영상은 못 올릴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구독을 많이 눌러주신다면은 제가 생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Urupini Flamenghi.
여러분들 제 동생 말 듣지 말아주세요. 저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웬만한 친구들 다 옮겼고 시크릿 몇 마리 정도만 남았습니다. 시크릿이 제가 원래 라바카가 있었잖아요. 로스 라바카. 아, 라스 라바카르나 그 아예 있었거든요.
아주 많은 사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가져간 사람을 간추려서 소개하자면 이제 로블록스 유튜버신 누구였더라? 그 박스 뒤집어 쓰신 분. 잠시만요. 그거는 나중에 편집으로 이름이 나갈 겁니다. 아무튼 그분이 제가 한번 이름도 생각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분 부섭이 제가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분 부섭에서 그분 구독자분께 아주 그냥 당연하게 뺏겼습니다. 진짜 어이가 없었는데 왜 그랬냐면 애초에 그런 사람 자체가 일단은 약간 좀 원래 그런 거를 많이 사기치고 뺏는 경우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싫더라고요. 그분이 저한테 서로 안 뺏자, 뭐 뺏어봤자 좋을 거 없다, 뭐 자기 거에는 다 누비니 피자가니니 같은 거 넣어놓고, 심지어 제가 브레인갓 하나만 달라 해서 겨우 그걸 진짜 안 주고 싶었던 거 진짜 사정사정 해가지고 줬거든요. 그래놓고서 하는 말이 채팅창에다가 빠이 치고서 켰습니다. 진짜 그런 말도 안 남겼겠죠 뭐. 그래가지고 저는 너무 화가 나서 그냥 그분 만약에 나중에 만나잖아요. 그분은 제가 진짜 신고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은 제 구독자가 되신다면 제가 막 생방송 같은 데 초대해서 뭐 준다고 했을 때 이벤트인 경우에도 여러분들은 그런 짓 안 벌어주세요. 왜냐면 그런 짓을 벌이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아주 그냥 화가 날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제가 이렇게 차단하기 전에 일단은 신고 먹이고 차단해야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제 서버에 만약에 들어오신다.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제 서버에서 막 노실 때 다른 분들 것 뺏는 것도 안 좋긴 하지만 제발 훔치는 거 금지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 서버 같은 경우에는 뺏으면 추방시킬 수 있습니다. 차단까지 가능해요. 그러면은 그분 거 뺏고 바로 차단해가지고 그런 형식으로 진행할 거니까 너무 뺏거나 절도 등으로 제 서버를 사용하시는 분은, 그런 분이 있다면 댓글로 나중에 달아주세요. 물론 구독자 50명 될 때까지는 못하겠어요. 엑스칼리버 됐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부서버를 현재 운영하고 있는데, 이거 이벤트 당첨되시면은 제가 한동안은 부섭을 풀어줄 거거든요. 그런 분들한테, 당첨되신 분들이 조금 더 즐길 수 있게 로벅스가 없으신 분들을 대비하여 특히 드릴 건데, 이게 아무리 드려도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이게 드리고서 제가 한 달 조금 안 돼서 이게 없애야 될 때, 없애고 싶을 때 없애긴 할 건데, 만약에 제 서버에 와서 제 걸 뺏으시거나 어떤 분 걸 뺏으시면은 신고와 정지를 먹이겠습니다. 정지가 아니라 신고와 차단, 그리고 뺏은 브레인롯 안 돌려주시면은 로블록스에 엄청 유명한 유튜버가 되어서 그런 분들을 좀 그렇게 게임을 하는 걸 자제시켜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 5, 2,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서 영상을 100개 넘게 올렸죠. 근데 지금 중간에 없앤 영상도 있어요. 그런데 너무 나쁘게만 봐주시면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오히려 좋아해 주시고 다른 무명 유튜버분들도 막 조회수 1000 찍고 좋아요 1000 찍고 그러시는데 저는 많이 나오는 게 조회수 100회가 평균 조회수. 유튜브는 그냥 동영상은 1000회는커녕 500회도 찍은 적이 없고, 아, 500회인 영상이 있을 수도 있긴 하겠다. 지금 이제 저는 편집하러 가야 되니까 그럼 안녕.